안녕하세요. 뜨개마법 뜨개지니입니다. 네, 어, 기본적으로 제가 하는 사이트에서의 손뜨개는 아, 아주 쉬운 방법들로 뜨개를 해요. 그런데 이제 어, 뜨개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처음에 시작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고 하셔서 아주 기본적인 손뜨개의 기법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가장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뜨개 기법은 사슬뜨기예요. 어, 거의 대부분의 손뜨개의 시작은 사슬뜨기로 이루어집니다. 시작 후 잡는 법부터 설명해 드릴게요. 바늘을 오른손에 보통 쥐시죠. 그리고 실을 이렇게 검지손가락에 감아준 다음 저는 이렇게 엄지와 중지로 이렇게 집어줘요. 그리고 어, 뜨개 바늘로 실 안쪽으로 손가락 사이에, 실과 손가락 사이에 안쪽으로 뜨개 바늘을 갖다 댄 다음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려줍니다. 그런 다음 실을 한 코 바늘로 잡아서 당기면 이렇게 코가 만들어져요. 시작코예요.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검지에 뜨개실을 걸고 엄지와 중지로 뜨개실의 끝을 잡아줍니다. 아, 손과 실 안쪽으로 뜨개 바늘을 집어넣어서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준 다음 뜨개실을 코에 잡아서 빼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시작코가 만들어져요. 시작코가 만들어진 다음 사슬뜨기부터 알려드릴 텐데요. 바늘을 실에 감아서 바늘 안쪽으로 이렇게 잡아 빼주시면 사슬 모양의 예, 코가 하나 만들어지죠. 또 한번 감아서 실 안쪽으로 빼주시면 사슬 모양의 코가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. 이렇게 쭉 떠주시면 사슬뜨기가 만들어져요. 원하는 길이만큼, 원하는 코의 개수만큼 이렇게 사슬뜨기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번에는 짧은뜨기를 설명드릴 텐데요. 이렇게 시작코와 사슬뜨기 코를 잡아주신 다음 보통 한 단 올릴 때 기둥코를 한 코 이렇게 세웁니다. 똑같은 사슬뜨기 한 코를 더 해주시면 그 코가 기둥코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지금 방금 만든 사슬뜨기 한 코는 기둥코, 그 옆에 코가 짧은뜨기를 할 코인데요. 이 코를 보면 짧은뜨기도 방법이 다양한데요. 어, 본인이 원하는 어, 모양으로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돼요.
가장 저는 편하게 하는 방법이 이 코선 사이에, 코가 이렇게 V자로 마주보고 있잖아요. 이 코선 사이에 구멍에 바늘을 넣어서, 그러면 위쪽에는 두 가닥의 실이, 아래쪽에는 한 가닥의 실이 걸려요. 이렇게 걸어 놓고 코를 빼주시는 겁니다. 그래서 한 번 더 이렇게 빼주시면 짧은뜨기가 완성이 됩니다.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그 다음 코에 코선 사이에 바늘을 끼우면 바늘 위에는 실 두 가닥이, 바늘 아래는 실 한 가닥이 이렇게 잡히죠. 이 상태에서 실을 빼주신 다음, 그러면 원래 코와 새로 뺀 코 두 가닥에 이 코선이 바늘에 잡히죠. 그 두 가닥을 한꺼번에 빼주시는 겁니다. 네, 짧은뜨기입니다. 네, 이번에는 긴뜨기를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. 음, 긴뜨기는 기둥을 두 개 세워주세요. 기둥코를 한 코가 아니라 두 코를 세워주시고 실을 이렇게 바늘에 한번 감아서 이렇게 감아주신 다음 기둥코 두 개 그 다음 코에 바늘을 넣어주십니다. 그런 다음 코를 하나 빼주시면 이렇게 세 개의 코가 바늘에 잡혀요. 이 세 개의 코를 한꺼번에 빼주시는 거예요. 네, 이렇게 짧, 긴뜨기 한 코가 만들어졌습니다. 그 다음도 한 번 실을 바늘에 감은 다음 그 옆 코에 바늘을 넣어 주셔서 코를 하나 빼주시고, 그럼 세 개의 코가 바늘에 한꺼번에 걸리죠. 이 세 개의 코를 한 번에 빼주시면 긴뜨기가 됩니다. 코를 하나 걸고 그 다음에 바늘을 집어넣어서 하나 더 빼면 세 개의 코가 이렇게 걸리죠. 그 세 개의 코를 한꺼번에 이렇게 빼주시면 긴뜨기가 완성이 됩니다. 네, 이번에는 한길 긴뜨기를 해보겠습니다. 한길 긴뜨기는 기둥코를 세 코를 잡아주세요. 한 코, 두 코, 세 코의 사슬뜨기 코가 기둥코가 됩니다. 그런 다음 이렇게 한번 실을 바늘에 감은 다음 기둥코 세 코 옆에 코에 바늘을 넣어서 바늘에 코를 걸어서 빼주시면 이렇게 세 줄의 코가 바늘에 걸리죠. 여기까지는 긴뜨기와 똑같습니다. 그런데 한길긴뜨기는 여기서 코를 빼주실 때 세 코를 한꺼번에 빼주시는 게 아니라 두 개씩, 두 개를 먼저 빼면 다시 바늘에 두 코가 걸려 있지요. 그 남은 두 개를 두 번째 코에 빼주시면 됩니다. 두 번에 걸쳐서 코를 빼주시는 거예요. 다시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바늘에 실을 한번 감은 다음 이렇게 코에 실을 하나 빼줘서 세 개의 실이 이렇게 걸쳐지면 먼저 두 개를 빼주시고 그 다음 두 번째에 나머지 두 개를 빼주시면 한길 긴뜨기가 됩니다. 네, 이번에는 보통 어, 인형의 머리나 어, 손, 발을 만들 때 시작코로 하는 뜨개법인데요. 원형뜨기라고 합니다. 자, 실을 검지와 중지에 한번 이렇게 껴주시고 이 첫 번째 실 밑으로 두 번째 실을 이렇게 걸어서 한 바퀴 돌려서 고리를 만들어 주신 다음 두 번째 실을 다시 한번 이렇게 빼주시면 네, 코가 이렇게 만들어져요. 자, 손가락을 빼면 이렇게 원형의 고리 모양의 실 위로 코가 만들어짐을 볼 수 있어요. 그 다음 기둥코를 하나 잡아주시고 동그란 고리 안쪽으로 바늘을 넣어서 실을 걸어 주신 다음 바늘에 걸린 두 개의 실을 한 번에 빼주시면 원형뜨기 한 코가 만들어집니다. 동그란 고리 안쪽으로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실을 빼주신 다음 두 개의 코를 한꺼번에 이렇게 빼주면 원형뜨기 두 번째 코가 만들어집니다. 원형뜨기는 실을 검지와 중지 사이에 이렇게 감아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두 줄의 실이 감기죠. 첫 번째 실 밑으로 바늘을 집어넣어서 두 번째 실을 이렇게 꼬아서 한 번에 고리를 만들어 주시고 두 번째 실을 그 고리 안쪽으로 쫙 빼주시면 이렇게 코가 만들어져요. 이게 원형뜨기 시작코가 되는 겁니다. 그런 다음 기둥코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. 동그란 고리 안쪽으로 바늘을 넣어서 실의 코를 잡아 주신 다음 이 두 가닥의 코를 한꺼번에 빼주시면, 빼주시면 원형뜨기 한 코가 만들어지는 거예요. 그 다음 한 번 더 원형뜨기 두 코, 원형뜨기 세 코, 네 코. 자, 이렇게 원형뜨기 코가 만들어지면 이 원형뜨기 코를, 만들어진 코를 쭉 잡고 실끝을 잡아당겨서 쭉 뽑아주시면 코가 이렇게 동그랗게 말립니다. 이게 원형뜨기의 첫 번째 단이 되는 거예요. 그 다음 시작코가 여기죠. 시작코에 바늘을 끼워서 실을 빼고 걸어주시면 이게 빼뜨기가 됩니다. 빼뜨기. 빼뜨기는 코를 걸어서 빼주고 그 다음 코도 빼주면 빼뜨기예요. 원형뜨기와 빼뜨기였습니다.